송가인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게인 공지사항입니다. 필독 3월 13일 수요일 오후 6시 2024 송가인 전국투어 콘서트 오픈 안내. 안녕하세요 여러분. 송가인 공식 팬카페 어게인 스텝 라플리아입니다. 2024 송가인 전국투어 콘서트 가인의 선물 수원 티켓 오픈 안내 드립니다. 2024 송가인 전국투어 콘서트는 서울 2회, 인천, 익산, 순천, 수원에서 개최됩니다. 6회 공연으로 열리는 콘서트에서 가인님을 응원해 주세요. 티켓파크 공지에, 인터파크 공지에 티켓 오픈 업로드 되었습니다. 2024 송가인 전국투어 콘서트 가인의 선물 수원 3월 13일 수요일 오후 6시 티켓 오픈되니 알람해 주시고 객석 응원에서 꼭 마음을 모아주세요. 공연명 2024 송가인 전국투어 콘서트 가인의 선물 수원. 공연 일시 2024년 4월 13일 오후 5시. 공연 장소 경기 아트센터 대극장. 티켓 오픈 2024년 3월 13일 수요일 오후 6시. 문의 인터파크 1544-1555. 감사합니다.